오늘은 흑선으로 흑이 사는 문제입니다. 빠르게 풀어보겠습니다. 먼저 흑이 이렇게 단수 치는 것은 백이 흑 두 점을 따낼 때 이때는 흑이 또 이어줘야 되죠. 그러면 지금은 백이 이렇게 날일자를 들어오게 되면 너무 쉽게 잡혀버립니다. 그러므로 이렇게 단수 치는 것은 정답이 안 되겠죠. 자, 그러면 먼저 한 집을 내는 건 어떻게 될까요? 이거는 이때도 백이 날일자로 들어온다면 흑이 이런 식으로 둔다고 해도 결국에는 백이 한 번 더 들어와서 패가 되는 모양이라서 결국에 흑이 온전히 살지는 못하는 모양입니다. 그러므로 이 수도 정답이 안 되겠죠. 흑이 이쪽을 틀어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? 이거는 백이 지금 여기를 단수를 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너무 쉽게 잡혀버리겠죠. 그러므로 이 수도 정답이 되지가 않겠습니다. 자, 그럼 흑이 어딜 둬야 될까요? 여기를 가만히 내려보겠습니다. 이때 백이 날일자로 오고 싶지만 지금 흑이 이 흑 두 점을 살릴 수가 있죠. 그래서 결국에는 백이 흑 두 점을 따내야 되는데 이때 흑이 가만히 막아준다면 백이 이렇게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너무 쉽게 살아버립니다. 그러므로 이 문제의 정답은 여기가 되겠습니다.